민족 고유 명절인 추석을 맞이해 지난 십삼 일 외교부에서 월드컵 시장을 방문해 위문품을 구매하고 생활이 어려운 마포구 저소득 주민에게 전달했습니다. 어려운 이웃들에게 온정을 더하며 나눔을 실천한 시간이었는데요. 이를 통해 풍성한 한가위가 됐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세한 내용 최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족 고유 명절인 추석을 맞이해 외교부에서 월드컵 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전통시장 활성화 및 마포구 저소득 주민에게 나눔을 실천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에는 김경안 마포구 부구청장, 임성남 외교부 일 차관, 박병찬 월드컵 시장조합 이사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상인들과 추석 인사말을 나누고 명절 준비 장을 보러 나온 시민들과도 인사를 나눴으며 시장을 함께 둘러보면서 온누리 상품권으로 송편, 과일 등 이백오십만 원 상당 재래시장 위문품을 구매했습니다. 이 성품은 바로 마포 행복나눔 푸드마켓을 통해 저소득 주민에게 배부됐습니다. 이번 외교부 방문을 통해 전통시장이 활기를 되찾고 어려운 이웃에게는 큰 힘이 되었길 기원합니다. 마포투데이 최영진입니다.